2021 시즌부터 LCK의 프랜차이즈 모델이 도입됩니다. 지금부터 LCK 프랜차이즈 도입이 뭔지, 도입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LCK Official, 대충 21 시즌부터 프랜차이즈를 도입하고 지나간 영광을 되찾아올 것이라는 내용. 먼저 프랜차이즈 모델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리그와 팀이 파트너가 되어 하나의 공동체로 리그 관련 의사결정을 함께 내리고 리그 수익을 공유하는 모델. LCK 프랜차이즈 팀은 강등되지 않고 계속해서 LCK에 참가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강등되지 않는다는 점. 한국 프로야구 KBO에서 SK, 롯데, 기아 등의 팀들이 강등이 안 되듯이 LCK에서도 프랜차이즈 될 팀들은 강등 없이 LCK에 고정이 됩니다. 성적이 좋지 않아도 강등당할 걱정이 사라지죠. 강등이 되지 않으니 기업의 적극적인 투자를 유도할 수 있고, 투자가 많아지면 자연스레 선수 연봉, 복지, 환경, 나아가 경기력 향상, 좋은 성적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제2의 CJ 사태는 더 이상 없습니다. 아, 물론 절대 고정은 아닙니다. 시드권을 팔 수도 있고 연속으로 하위권에 머물면 라이엇의 심사로 시드권이 몰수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프랜차이즈 하면 뭐가 달라지는데? 프랜차이즈화 될 시 달라지는 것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승강전과 2부 리그 챌린저스 코리아가 폐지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부 리그 LCK 팀들이 고정되니 2부 리그 첼코가 사라지고 자연스레 승강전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첼코에서 뛰고 있던 선수들은 어떻게? 첼코 선수들은 1부 리그 LCK의 팀들로 들어가야 합니다. 리그에서도 첼코 선수들이 LCK 팀의 1군이든 2군이든 쉽게 흡수될 수 있도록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2군들을 위한 리그, 아카데미 신설. 팀의 2군들을 위한 리그가 신설됩니다. 챌린저스 코리아에서 뛰던 선수들, LCK 팀의 유망주 선수들 모두 새로 생기는 2군 리그에서 경기를 할 수 있으니 챌린저스보다 높은 수준의 경기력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몇몇 2군 선수들은 실력이 좋지만 1군이 너무 강해 실전 경험을 못 쌓는 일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 2군 리그에서 실전 경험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1군으로 올라가기 위한 경쟁으로 질적인 향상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팀에게 리그 수익 분배, 선수들에 대한 지원 확대. 프랜차이즈 계약을 체결한 팀은 중계권, 굿즈, 스폰서십 등에서 얻어지는 수익을 분배받게 됩니다. 이런 수익은 선수들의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데 투자할 수 있겠죠. 선수들의 최저 연봉 또한 2천만원에서 6천만원 수준으로 크게 인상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본이 굴러가면서 기업의 투자가 계속된다면 초기엔 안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 해도 결국 시간이 갈수록 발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북미 LCS와 중국 LPL은 2018년에, 유럽 LEC는 2019년에 이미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 이후로 리그의 성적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이렇게 좋아 보이는 LCK 프랜차이즈 도입. 하지만 우려되는 목소리 역시 있습니다. 매우 비싼 LCK 가입비. 프랜차이즈 도입 이후 기업이 LCK에 들어가려면 일종의 가입비를 내야 합니다. 아직 가입비가 정확하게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북미 LCS 수준인 120억에서 160억 정도로 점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의 팀에겐 120억 원, 새로울 팀에겐 160억 원, 국내 프로야구 신규 창단팀 가입비가 30억 원인 점을 고려하면 상당한 거액입니다. 과연 기업과 자본이 LCK에 들어올까? 120에서 160억 가입비 너무 비싸다. 해외는 결승전 2만석 규모의 스튜디오, LCK는 결승전 8천석 화정체육관, 리그 총상금 3억, 우승 상금은 1억, 규모가 너무 작다. 국내 e스포츠 소비자 구매력이 높지 않다. 선수 최저연봉도 6천만원으로 상승해 기업 입장에선 부담이 갈 것이다. 결국 자본, 돈, 마케팅 문제. 투자가 잘 이루어질 시 발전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런 상황에 과연 기업이 투자할 것인가 우려가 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리핀, 담원, 샌드박스 같은 스토리를 볼 수 없다. 순위가 확정되고 나면 트롤 픽이 나올 것이다 라는 돈 말고의 문제도 일어날 것이라는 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반박하는 의견 또한 많은데 LCK는 해외에서 더 많이 본다. 한국 기업만 들어오란 법 없고 충분히 해외 기업이 들어올 수 있다. 현재 챌린저스 코리아 팀 브리온 블레이드는 LCK 프랜차이즈 참여 선언, 홍보 효과를 많이 본 진에어도 LCK 프랜차이즈 참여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어차피 들어올 기업은 들어온다. 젠지, T1, 한화 같은 자본이 충분한 기업은 살아남을 것이고 자본이 부족한 기업들은 알아서 떨어져 나갈 것. 결국 LCK에서 굴려지는 자본은 높아질 것이다. 그리핀 스토리 대신 새로운 스토리가 생길 것이다. 순위 확정되고 발생하는 트롤 픽은 아무 문제 없다. 누구 피해 입는 사람 없고 오히려 재밌을 수 있다. 라고 이런저런 롤팬들의 생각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LCK 오피셜로는 최저연봉 6천만원은 1군 등록 선수들에 대해서만 적용, 가입비는 LCS 및 LEC와 비슷한 수준, 몇 개의 팀이 프랜차이즈 리그에 참여할지는 확정되지 않았다. 지역 연고제에 대한 계획은 없다. 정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LCK 프랜차이즈 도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차피 한다 한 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